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개인들이 공포감을 상당히 많이 느낄 수 있는 장세를 보였습니다. 2시 반까지는요. 2시 반에 어떤 극단적인 모습을 보이고 나서 1시간 가까이 시장을 끌어올리면서, 1시간이죠. 종가까지 1시간 동안 시장을 끌어올리면서 240분봉 위로 올려놓고 끝났어요. 그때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친 종목은 어쨌든 헬릭스미스가 될 것이고, 헬릭스미스가 오늘 이틀 동안 점한가를 연속으로 가고 나서 오늘 거래대금이 한 7,200억 정도를 빨아들였어요. 삼성전자가 4,000억 정도로 거래대금이 나왔는데 그거에 거의 2배에 육박하는 수준이 거래가 된 겁니다. 그래서 자금들이 대부분 크게 놀아야 될 자금들이 헬릭스미스에 향해 있었고, 다른 종목들로 골고루 어느 정도는 와주지 못한 거예요. 물론 이것만 국한될 수는 없겠지만 여러 가지 내용이 있겠죠. 오늘 하락 사유는 일단 EU와 간단히 유럽과 미국의 어떤 무역 마찰이 생겨버렸어요. 이게 사실 예전에도 한번 나온 건데, 이게 지금 트럼프 탄핵 이슈와 맞물려 가지고 이런 것들이 이슈가 되면서 중국 증시가 지금 오늘 보면은 아까 전까지 제가 2시 정도까지 봤는데, 중국 증시가 오늘 한 지금도 진행되고 있지만 1% 그렇게 많이 내려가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1%에 좀 못 미치는 0.7%대 하락을 하고 있고, 이 지금 이유들을 든 겁니다. 유럽에서 미국 수출품에 보복 관세를 부과했다. 그리고 트럼프의 탄핵 우려가 있다. 미국에서 이제 야당의 민주당의 220명인가요? 그 정도 219명의 의원들이 탄핵에 찬성을 했다고 해요. 표결. 그러면서 탄핵론이 더 불거지고 있는 건데, 그러면서 미국 선물이 현재 기준으로 나스닥 선물이 0.3% 정도 빠졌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탄핵 가능성은 일단 제로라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거의 가능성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탄핵은 어느 국가에서나 사유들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사실 탄핵 사유라는 게 딱히 헌법에서 지정된 것은 없어요. 그러나 어떨 때 할 수 있냐? 여와 야가 모두 어느 정도 의견이 일치해야만 됩니다. 지난번에 우리나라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야당에서는 거의 전원이었죠. 전원 탄핵 쪽으로 의견을 만장일치를 했고, 여당에서조차 탄핵을 하는 게 마땅하다고 동의를 했기 때문에 이 과반수가 넘어가면서 그게 헌법재판소로 넘어간 거죠. 그게 아니고서야 탄핵은 쉽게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다 무산돼요. 그냥 야당에서 발의는 할 수가 있어요. 발의는 언제든지 그 야당끼리 모여가지고 할 수는 있죠. 그러나 그게 현실화되기까지는 사실 상당히 큰 난관일 겁니다. 그걸 주장하는 사람들도. 그래서 탄핵이 그렇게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은 아니고, 그냥 요새 툭하면 탄핵 얘기인데 우리나라든 미국이든 그렇죠? 전 세계적으로 거의 실현 가능성은 없다고 보시고, 그러면은 시장이 그것 때문에 내려왔던 것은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원위치가 될 것이다라는 일단 첫 번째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게 시간이 얼마나 흐를까, 그 시간이 얼마나 흐를지에 대한 생각은 다른 내용에서 또 살펴봐야 되겠고, 지금 오늘 장중에 제가 오후장에 제가 여러 가지 이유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미중 무역 분쟁 우려로 인한 중국 증시 하락은 매번 붙일 수 있는 내용이었잖아요. 제가 그 써드린 거를 다시 보자면, 그 다음에 굵직한 거는 트럼프 탄핵 우려 방금 말씀드렸던 거고, 세 번째가 방금 유럽에서 미국 수출품 보복관세 부과도 말씀드렸던 거고, 세 가지 이유예요. 세 가지 이유고, 이건 표면적인 이유고, 사실은 저는 지금 파생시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난번에 시장이 내려오고 올라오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파생시장이 정말 많은 지표가 되었죠. 시장 9월 옵션 만기일에 코스피 포인트까지도 거의 정확하게 알 수 있었던 것도 파생시장을 계속 주목했던 거고, 그만큼 그 역할이 높아졌다는 겁니다. 지금 폭락하고 난 이후에. 오늘 같은 경우도 사실은 어제까지는 외국인들이 콜 옵션, 콜 쪽을 매도를 하고, 여기 써드릴게요. 외국인들이 콜 쪽을 매도를 하고 풋을 좀 사들였어요. 어제까지는. 그러니까 상승 방향 쪽에 있는 걸 매도를 하고 하락 방향을 매수를 하면서 어제까지 큰 하락장을 만들어냈는데, 오늘까지 이어지지 않고 오늘은 반대 포지션을 취했습니다. 즉 오래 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은 장중에 이제 2시 반까지가 가장 극단적이었고, 요때 가장 극단적인 모습을 보였을 때가 이때입니다. 그러니까 역시 지수도 가장 저점을 찍었겠죠. 콜 쪽으로 매수로 전환이 됐고, 외국인들은, 근데 개인들은 어제 보였던 외국인 포지션을 그대로 따라 했습니다. 개인들은 오늘 풋을 굉장히 많이 매수를 하면서 공포감을 느낄 수가 있었죠. 개인들은 2시 반까지 가장 공포감이 극대화된 상황이었어요. 내가 어제 주식을 이것저것 원치 않게 사줬는데 걸어두고 밑에 걸어둔 게 막 사줬는데 미처 오늘 제대로 털어내지 못하고 더 내려와 버린 거야. 얼마나 공포감이 심했겠어요. 그 상황이 파생시장에 그대로 드러나면서 오히려 시장이 하락을 금방 멈추고 상승 전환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이게 포지션이 계속 유지되지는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마다 이걸 살피면서 흐름들을 읽어줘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까지는 개인들과 외국인들이 너무 극단적인 차이를 보였다는 겁니다. 보통은 개인들이 외국인들을 최대한 쫓아가려고 해요. 그러고 마지막에 옵션 만기일 가서 외국인과 개인들이 벌어집니다. 외국인들 그렇게 만들죠. 개인들은 최대한 외국인들을 따라해야만 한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오늘과 같이 이렇게 포지션 변화가 극단적인 경우가 나타나 버린 겁니다. 우리는 외국인의 입장을 계속 따라할 필요가 있어요. 즉 오늘은 개인들이 공포감을 느껴서 판 만큼 거기를 그 행동을 따라할 필요는 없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게 가장 극단적인 때가 2시 반이었다고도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2시 반에 V반등으로 시장이 올라오기 시작했고, 종가까지 헬릭스미스가 좀 더 끌어올리면서 바이오 시장과 대북주들이 조금 철도주 중심으로 막판에 꼬리를 달고 올라오면서 240분봉을 향해 또 종료를 했습니다. 공포감은 있을 수 있지만 결코 이 공포감을 통해서 흔들릴 필요까지는 없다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래서 그 파생시장 결과는 어떻게 될 건데, 지난번에 제가 8월 달에 옵션 만기를 보고 9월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의 포지션을 예측하고 시장은 어디까지 코스피 기준으로 환산 기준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2050포인트다 라고 말씀드렸던 그 근거에 따라 지금도 10월 달에 옵션 만기일 포지션이 어떻게 될까를 말씀을 드린다면, 요거 지난번에 여기였죠. 2050포인트 9월 요 구간이었나요? 날짜가 이땐가? 이때다. 9월 11일이잖아. 여기 잠깐만, 여기네, 여기네요. 여기가 아, 이거 코스닥이잖아. 어쩐지 이상하다 싶었어. 코스피로 여기 아이고 9월 11일 2050포인트 요 라인일 겁니다. 요 라인 정도에 만들어 놓을 수 있었던 그 근거로 다시 보자면, 코스피는 지금 외국인들이 원하는 위치는 최소 140포인트 이상입니다. 적어도 2140포인트대 이상으로 갖다 놔야 외국인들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되고 있어요. 물론 그 아래에서도 다른 방식으로 다 먹을 수 있게 만들 겁니다만 현재로서는 가장 편안한 거는 2140포인트를 갖다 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지난번에 올라올 때 말씀드렸어요. 아, 이런 추세라면은 뭐 꺾이겠지만 언제 꺾일지 모른다. 만약에 좀 더 올라가서 2150포인트 전후 이 2100포인트를 월등히 넘었다가 10월을 맞이하게 된다면 10월 10일 옵션 만기일까지 어느 정도 월초에 조정을 주면서 끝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올라가다가 말았죠. 어제부터 꺾였으니까. 그러면 좀 다르게 생각을 해야겠네. 10월 10일 옵션 만기일까지 다시 끌어올리려면 지금과 같은 시장을 좀 보내더라도 언제 올라갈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우리는 이 구간을 노릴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좀 더 거칠게 내려간다, 시장이 내려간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보였다가 어느 정도 뭐 2050선에서 움직였다가 결국에는 어느 정도 올리면서 끌어올릴 가능성이, 그러면서 마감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지금 포지션대로라면요. 물론 바뀔 수 있습니다. 아직 9월 말이 안 됐고 아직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2주 정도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변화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나 현재까지로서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쭉 가다가 조정이 아니라 미리 조정받았으면은 그 갈 길을 더 찾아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유난히 지난번 8월 달에 너무 뚜렷했고 이번에는 지금 어제까지는 그렇게 뚜렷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지난번 9월달 옵션 만기를 예상할 때보다는 신뢰도는 낮을 수 있지만 일단 지금 현재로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범위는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겁니다. 어쨌든 우리는 요 구간을 적극적으로 노려볼 수가 있을 것이고 이게 빠르면 빠를 수도 있어요. 뭐 당장 내일부터 양봉 뽑으면서 회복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거는 내일 가서 판단을 하면 되고 내일 어쨌든 금요일이고 뭐 좀 조심을 한다면 월요장까지는 보수적으로 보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일 가서 좀 판단하시고 개인들은 지금 인버스에 잔뜩 물려 있어요. 또 한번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개인들이 인버스를 상당히 지금 오랜 기간 사왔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됐을까요? 자, 여기 보시면 단순히 요거 개인들이 지금 이틀 동안 팔았네. 개인들이 인버스를 한 달 가까이 엄청나게 사들였어요. 여기 은행하고 같이 샀습니다. 개인들과 은행이 비슷한 포지션을 취했어요. 개인과 은행은 인버스를 많이 사들였어요. 언제요? 이게 코스피가 계속 올라오는 동안, 코스피가 이렇게 올라오는 동안, 개인들은 야 이제 그만 올라가야 되지 않나? 그럼 내려갈 것 같, 이제 많이 올라갔으니까 내려가야지. 내려가라, 내려가라, 내려가라 계속 응원한 거예요. 개인들은 인버스를 사면서 아 이만큼 올라왔으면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계속 인버스를 사들였습니다. 그러면 이 인버스를 사들이는 구간 동안 계속 올라갔으니까 개인들은 인버스를 산 사람들은 손실이죠. 인버스로 볼까요?
자, 이 구간에서 계속 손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손실을 편안하게 다 수익 전환을 시켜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과 시장이 트럼프 탄핵 얘기로 굳이 그렇게 많이 내려갈 것도 없어요. 아니, 탄핵이 진짜로 될 가능성이 높다면 모르겠어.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그거는 단기적 해프닝으로 끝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시장이 지금 그렇게 지난번 8월이나 작년 10월처럼 내려갈 이유가 지금 전혀 없습니다. 미중무역전쟁 하루 이틀인가요? 계속 내려가면 미중무역전쟁 우려고 올라가면 미중무역전쟁 완화잖아요. 갖다 붙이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시장이 그만큼 내려간다는 건데, 그러면은 이 인버스에 잔뜩 샀던 개인들은 수익 전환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 나머지 그럼 기관 외국인들의 패배인 건데 결코 그렇게까지 올려줄 거라고 생각이 안 듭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시장은 옵션물에 지금 근거하여 찔끔 인버스가 올라오다 말 거예요. 그럼 즉 시장은 찔끔 내려가다가 다시 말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개인들은 살짝 올려주는데 지금 팔기 시작을 했고, 기관들이 인버스를 좀 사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지금까지 팔았던 것에 대한 다시 채우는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너무 크게 의미를 둘 것도 없습니다. 어쨌든 오늘 시장은 좀 이틀 동안 거칠게 내렸지만 오늘 2시 반까지요. 마지막 1시간은 상당히 많이 끌어올리면서 또 끝났어요. V반등으로. 그럴 때 힘을 냈던 종목들은 바이오 중대형주 플러스 대북주들이었습니다. 헬릭스미스가 오늘 상당히 거칠게 내려왔다가 65,000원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10,000원 이상 회복하고 끝났어요. 여기에 힘입어서 바이오 중형주급 이상이 오늘 밑꼬리를 달면서 끝났고요. 대북주는 철도주 중심으로 오늘 밑꼬리 많이 달고 양봉 전환돼서 끝났습니다. 플러스 전환돼서 끝났어요. 그러니까 내일은 만약에 시장이 이대로 양봉으로 내일은 전환돼준다면 대북주들, 특히 철도주들 중심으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거고요. 바이오들은 사실 대형주는 절대로 매매를 하지 마세요. 대형주는 웬만하면 매매하지 마시고 어떤 구간이 와도 그냥 대형주는 그냥 흘려보내시고 그 걔 말고도 할 게 많으니까 중성주에서 놓으시고, 또 다른 관심주 정치인주들이 굉장히 많이 오늘 요동을 쳤어요. 오늘 이낙연 총리 관련주들이 상당히 많이 떨어졌었습니다. 급락을 했었어요. 이게 조국 장관과 어떤 연관성이 있다라는 어떤 찌라시들이 돌면서 얼마 전에 조국 수사 때 이낙연 총리가 상당히 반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지를 하려고 했었어요. 그거는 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사가 너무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좀 지금 이렇게까지 수사를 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주장을 좀 했습니다. 그때 뭐 이제 같은 당 입장으로서 뭐 그랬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찌라시가 돈 것을 보니까 본인이 연관이 어느 정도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런 찌라시가 돌면서 그렇게 되면은 결과론적으로 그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결과론적으로 대권 후보로서 어떤 지지율 하락이 불가피하다라는 시장 참여자들의 생각에 의해서 오늘 남선 알루미늄이 장중에 상당히 급락했고요. 그 다음에 TK케미칼도 급락을 했고 이월드 급락, 남선알미 우우 급락, 관련주들 부국철강이나 팬엔터테인먼트 등까지도 하락을 많이 보인 하루였습니다. 근데 밑꼬리를 상당히 많이 달았죠. 해프닝일 수도 있어요. 찌라시는 돌았지만 이낙연 총리와 관련이 없다면 사실 해프닝으로 끝나는 겁니다. 해프닝으로 끝난다면 내일 양봉으로 치고 달리면 다시 원위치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사실 여기에다 대고 자금을 사실 쉽게 베팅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요. 어쨌든 그런 찌라시가 돌아서 오늘 관련주들이 많이 흔들렸다. 추가적으로 다른 정치인 관련주들에 대한 반사 이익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인데, 만약에 진짜 이게 사실이라면 이낙연 총리의 어떤 지지율이 어디로 이동할 것인지에 대한 생각을 해보면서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과연 이 표심이 지금의 야당으로 이동을 할 것인가? 아니, 그건 그런 표는 그렇게 많지 않다고 봅니다. 어차피 양쪽으로 나눠져 있다면 다음 여당 쪽에서 다음 대권 주자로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쪽으로 관심이 쏠릴 가능성. 그렇다면은 김부겸 쪽, 너무 사실 굵직굵직하지가 못해요. 유시민이나 김부겸 쪽인데 너무 굵직굵직하지 못해가지고 사실은 이게 얼마나 정치주들이 여기서 반응을 줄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관심을 갖고 추적을 하면서 살펴보긴 해야 될 겁니다. 두 종목들을, 두 섹터에서. 그 다음에 홍정욱주들 오늘 좀 흔들렸는데 이 정도 지금까지 올라간 폭이 있으니까 시장 조정일 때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물량도 좀 나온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끝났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거래량 터진 것도 아니고 지속적으로 조정이 당연히 거쳐야죠. 많이 올라갔으니까. KNN 같은 거, 한국 프렌즈나 지금 많이 올라갔잖아요. 많이 올라갔으니까 어느 정도 조정을 거치다가 그 다음으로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이 보일 거고, 아직 총선까지 시간이 좀 많이 남았기 때문에 계속 주목을 하면서 또다시 접근을 할 시기를 좀 봐줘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다른 정치인 움직일 만한 게 안철수. 안철수는 귀국이죠. 귀국 일정에 따른 수급일 겁니다. 최근에 써니전자가 많이 올라오다가 잠시 주춤거리고 있는데 이 종목 또한, 이 섹터 또한 가장 주목할 점은 귀국입니다. 귀국 이후에는 사실 별로 재미없을 수 있어요. 귀국 귀국을 언제 한다, 언제 한다, 이따 할까, 이따 할까 이런 기대감으로 움직일 겁니다. 근데 진짜 막상 귀국하고 나면 거기선 시세가 어느 정도 끝낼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주의하면서 보시고 주목하면서 보시고 어쨌든 귀국 전까지는 이슈가 붙을 수 있다. 그래서 귀국할 때까지는 한 방 정도는 더 관련 주들에서 보일 수 있다. 관련주들 있죠. 안철수 의원 관련주들 그것도 주목을 해볼 수 있을 것이고, 최근에 조금 지지율도 오르고 조금 인기를 끌던 야당 쪽에서 황교안 관련주들도 주목을 해보시고, 지금 전체적으로 정치인 관련주들은 그냥 싹 다 그냥 하나씩 그냥 한두 개씩 깔아두시고 관심을 계속 가져야 될 거예요. 총선 내년 4월 전까지 지금 이제 한 6개월 정도 남았나요? 6개월 정도 동안은 정치인 종목들을 많이 하게 될 겁니다. 아직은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은 다가 아니지만 앞으로 굉장히 활발한 거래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주목을 제가 같이 하고 있고, 사실상 대선하고 비교될 게 아니지만 총선주들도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시장이 좀 많이 어제에 이어서 어제도 상당히 많이 빠진 하루인데 2.5% 가까이, 오늘도 장중에 고점 괜히 갭 떠서 시작해가지고 유지 못하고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지면서 많은 종목들이 오늘까지도 굉장히 투심이 많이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일단 이 흔들릴 때 느꼈던 공포감은 개인들의 것이었다는 거, 요 하나에 주목해서 굳이 흔들리지 마시고 좀 많이 러프하게 움직인 종목들 다시 추스려가지고 조금 더 지켜볼 수 있는 종목들 챙기시기 바랍니다. 모든 종목을 다 떨어진다고 다 팔아 제낄 수는 없어요. 왜냐면 우리는 단체전이고 호가들도 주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진짜로 위험하다는 판단이 들면 당연히 팔아야 됩니다. 그게 어떤 가격이든 간에. 예를 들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당할 수 있는 종목들, 리캠 같은 거, 오늘은 이트론이 무작위 문자가 나옵니다. 이트론 지금 꼬시고 있는데 결과는 뻔해요. 이트론도 대국민 문자 오늘 다시 주목을 받지만 이미 이제 팔 사람들을 찾고 있는, 팔아 넘길 수 있는 그 총알바지 개인들을 찾고 있는 겁니다. 이거 나중에 뻔해요. 결국엔 200원에서 보게 될 겁니다. 지금 반토막 될 거예요. 결과가 뻔한 종목들 접근하지 마시고, 그거 이외에도 이탈 거래가 보인, 대량 거래 이탈 거래가 이제 시세가 끝났구나라고 판단이 드는 종목들이나 저점 이탈되면서 전일 하한가나 하여튼 대량 거래 이탈이 보이는 종목들은 당연히 어떤 가격에서든 간에 걔를 잘라내야 됩니다. 그런 게 아니라면 지금 굳이 크게 바로 매도를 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시세가 끝날 만한 종목들 있죠. 그런 것들은 주의를 하시되 기본적으로 거래량 터지지 않고 그냥 오늘 같은 시장에서, 어제 오늘 같은 시장에서 그냥 최대한 눈치 보다가 조금 조금씩 밀리는 그런 종목들은 rebounding을 주게 되어 있어요. 만약에 진짜 위협적인 시장이라면 모를까, 지금은 그렇다고 그런 정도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지난번 과거 우리가 떨어졌던 일본과의 무역 분쟁과 혹은 미중 무역 분쟁의 전쟁의 초창기와 다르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었죠. 어쨌든 파생시장과 인버스 그리고 하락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종합해서 오늘 시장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 결론은 좀 더 보자입니다. 다만 하락할 수 있는 환경은 조금 그래도 있으니까 바로 오늘부터 찍고 턴 이게 아니라 한 며칠 정도는 아직 하락 여파가 남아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조금 보수적으로 보시는 게 나을 겁니다. 다 시장이 자리 잡히고 나서 하셔도 공격적으로 다시 하셔도 늦지 않고 충분합니다. 종목들은 그때도 많이 나올 거고. 오늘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이틀간 굉장히 거친 시장이었는데 마음고생 하셨겠지만 금방 또 며칠 안 돼서 또 돌아올릴 수 있는 시장이니까 좀 힘들 내시고요. 너무 공포감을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